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접속사 that 대 관계대명사 what 이라고 하는 문법 시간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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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물어보게 되는 내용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요. 접속사 that과 관계대명사 what을 구분하기 위해서는요. 영어에 연결장치가 무엇이 있는지 이걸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자, 영어의 연결장치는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거? 뒤에 명사구를 가지고 오는 친구와 뒤에 절을 가지고 오는 친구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뒤에 명사를 가지고 오는 연결장치는 우리가 전치사라고 부르고요. 뒤에 절을 가지고 오는 친구는 다시 한번 두 개로 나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접속사와 관계사죠. 자, 그렇다면 둘을 구분하는 기준이 무엇이냐? 접속사라고 하는 건요, 그냥 문장과 문장, 절과 절을 연결해주는 친구예요. 즉, 완전한 절과 완전한 절과 완전한 절을 이어주는 게 접속사라는 거죠. 오케이? 즉, 이 두 절 중 하나도 중간에 빠진 요소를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관계사는요, 기본적으로 WH 단어로 시작하게 되는데요. 관계사는 무언가 빠진 요소를 가지고 있는 녀석들을 말하게 됩니다. 무슨 뜻이냐? 예를 들어서 관계대명사라고 하면 뒤에는요, 빠진 명사구를 가지게 되고요. 관계부사라고 하면요, 뒤에 빠진 부사류를 가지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관계 한정사라고 하면요. 관계 한정사라고 하면 뒤에 빠진 한정사류를 가지게 됩니다. 오케이. 즉, 관계사라고 부르는 녀석들이 나오게 되면요. 이 뒤에는 반드시 무언가 하나가 빠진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렇다면 우리는 이름을 통해서 접속사 that 대 관계대명사 what 이라고 하는 이름을 통해서 뭘 유추해 볼 수가 있느냐? 접속사는 뒤에 빠진 요소가 없고요. 관계사는 뒤에 빠진 요소가 있게 되니까 이걸 통해서 구분을 해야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아래다 적어볼게요. 관계대명사, 아니, 접속사 that이 있고요. 관계대명사 which가 있다고 쳐봅시다. 오케이? 아, which라고 쓰면 안 되죠. 관계대명사 what이라고 한번 써봅시다. 그렇다면 자, 접속사 that 뒤에는 빠진 요소가 있겠다, 없겠다? 빠진 요소가 없겠다. 즉, 완전한 절이 오겠다라는 걸 여러분이 아실 수가 있겠고, 관계대명사 what 뒤에는 빠진 요소가 있겠다. 즉, 우리가 문법 시간에 흔히 사용하는 표현으로는 불완전한 절이 오겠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자, 그렇다면 이거밖에 특징이 없느냐? 자, 이 둘을 왜 자주 구분하는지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모든 문법 문제는요, 공통점이 있는 것들을 묶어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를 물어본단 말이에요. 오케이? 자, 그렇다면 이 두 녀석의 공통점은 무엇이냐? 자, 접속사 that도요. 접속사 that도 문장 전체를, 절 전체를 명사절로 만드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관계대명사 what도요. 절 전체를 명사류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명사절로 만들어버린다고요. 즉, 명사절로 만들다 보니까 얘네 둘 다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오게 된다는 거죠. 오케이. 즉, 이 둘 다 명사류를 만들다 보니까 둘 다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가게 되고 얘네가 문장 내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둘이 차이가 없을 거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렇다면 둘 사이의 차이점 뭐밖에 없다? 뒤에 빠진 요소가 있는지 없는지밖에 없다 라고 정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그런데 제가 아까 혀가 꼬인 이유가 뭐였냐면요. 이 that이라고 하는 친구는 뭐로도 쓰일 수 있느냐? 뭐로도 쓰일 수 있느냐? 관계대 명사로도 쓰일 수가 있고요. 관계 부사로도 사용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접속사 that과 관계대명사 what은 뒤에 빠진 요소가 있는지 없는지만으로도 구분을 할 수가 있었는데 관계대명사 that으로 사용되게 되면은 구분 방법이 조금 달라지게 됩니다. 어떻게 달라지죠? 관계대명사 that이니까 뒤에는 어떤 요소가 오겠어? 빠진 요소가 오겠죠. 즉 빠진 요소가 있다라는 건 불완전한 절이 올 거라는 거죠. 그리고 관계사절은 기본적으로 무슨 용법으로 사용된다고요? 형용사적으로 사용이 된다고요. 형용사류로서 사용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앞에는 꾸밈을 받는 명사가 오게 되겠죠. 오케이. 관계 부사 that으로 사용이 되면요. 일단 관계사절이니까 어떤 품사로 사용이 되겠어요? 형용사류로서 사용이 되겠죠. 그러면 꾸밈을 받는 명사가 오게 될 겁니다. 그런데 관계 부사절은요. 뒤에 빠진 부사가 있게 될 거고요. 우리 오형식에서는 부사는 문장 성분이 아니다라고 가르치잖아요. 그러니까 부사가 몇 개가 빠지든 완전한 절로 처리를 하게 될 거란 말이죠. 즉 관계부사 that 뒤에는 완전한 절이 오게 될 거라는 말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모든 변수들을 고려하셔서 문제를 푸셔야 되는 거고요. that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정답 선지, 즉 문법적으로 틀린 선지로서 잘 등장하지 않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서 문제를 푸시면 되겠고 우리들은 주로 관계대명사 that 대 관계, 아, 죄송합니다. 접속사 that 대 관계대명사 what 이 두 가지를 비교하는 문제를 풀게 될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혀가 많이 꼬여서 이번 강의는 조금 죄송하긴 한데 이번 강의는 이렇게 6분 30초 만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만약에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댓글을 통해서 보완해야 될 부분을 설명을 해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